이번 파리올림픽은 예상을 초월한 사건들이 많았기에 뇌리에 박힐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인 것은 한국 선수들의 활약이었습니다. 파리올림픽이 시작하기 전 각 나라의 메달을 예측한 슈퍼컴퓨터는 한국이 오직 금메달 5개만을 따낼 것이라 측정했는데요. 그리고 그 예상은 우리 선수들에 의하여 완벽하게 빗나갔습니다. 아직 올림픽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예상치의 2배가 넘는 금메달을 따냈기 때문인데요. 심지어는 한국 역대 단일 대회 최다 금메달을 획득하여 역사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을 탐탁지 않아 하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올림픽 참가 선수만 405명으로 한국의 4배 정도 되는 인원이 투입되어 모든 분야에서 활약 중인데요. 특이하게도 금메달을 따내고 있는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 환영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중국에서조차 과도한 인원이 올림픽에 참여했다며 불만을 표시하고 있는데요. 대규모 인원이 올림픽에 참가했음에도 세계의 관심을 가져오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 보여집니다. 그래서인지 뜻하지 않게 화제성을 불러일으킨 한국을 부러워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바람 때문이었을까요? 중국 팬들로 인하여 뜻하지 않게 이목이 쏠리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 배드민턴 경기에서 한국인이라면 보고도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같은 중국 선수들끼리 맞붙고 있는 상황인데도 오직 천위페이라는 응원 소리만 들렸던 광경이었는데요. 천위페이는 중국 내에서 많은 팬을 거느리고 있는 배드민턴 세계 랭킹 2위인 선수입니다. 인기가 많은 선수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인지 응원 목소리가 굉장했는데요. 하지만 일순간 조용해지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천위페이 선수를 꺾고 8위인 허빙자오 선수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이었는데요. 열성적이던 경기장은 어느새 차가운 분위기로 돌변했으며 중국인들 사이에서는 누구나 들릴 정도로 욕설이 오고 가기도 했습니다. 허빙자오 선수는 축하를 받아야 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온몸으로 차가운 시선을 받아야만 했는데요. 심지어는 천위페이 선수가 올라가지 않았으니 배드민턴 경기는 보지 않겠다고 선언한 팬들조차 있어 고개를 들지 못했다고 하죠. 이런 차가운 반응 속에서도 허빙자오 선수는 결승전을 치렀으나 안세영 선수에게 가로막히게 되었는데요. 그로 인하여 더 많은 질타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국 선수에게는 강하면서 외국 선수에게는 약하다며 은메달을 축하해주는 사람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당황스러움을 금치 못하는 경기가 있었는데요. 바로 신유빈 선수가 활약했던 여자 탁구 단식 경기의 결승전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신유빈 선수는 4강에서 고배를 마시고 금메달을 향한 걸음을 멈췄었는데요. 결승전에서는 배드민턴과 마찬가지로 중국 선수끼리 맞붙게 되었습니다. 누가 승리를 쟁취하든 금메달인 상황이라 중국인이라면 모두가 즐거운 마음으로 볼 수 있는 경기로만 보였는데요. 하지만 그건 우리의 착각이었던 모양입니다. 경기장에는 오직 순잉사라는 이름을 호명하는 목소리로 가득했는데요.
바로 탁구 세계 1위 선수의 이름이었습니다. 배드민턴 경기와 똑같은 상황의 결승전을 구경왔던 다른 나라 사람들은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그리고 승자가 결정되는 순간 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펼쳐졌습니다. 랭킹 4위의 첸멍 선수가 극적으로 승리하여 금메달을 땄음에도 그 누구도 축하해주지 않는 분위기였는데요. 순잉사 선수가 첸멍 선수를 축하하는 모습을 보였음에도 관중석에서는 축하의 환호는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금메달을 따냈음에도 수많은 중국인들의 적이 되고 만 것인데요. 이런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중국의 특유의 팬덤 문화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문화 때문에 국제 경기에서조차 자신이 응원하는 자국 선수가 아니라면 굳이 응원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인데요. 외신들조차 중국인들의 행동에 의아함을 품을 정도였습니다. 중국 선수들도 이런 일들이 당연하다는 듯이 받아들였는데요. 오히려 그들이 이해하지 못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바로 준결승전에서 벌어진 일이었는데요. 지난 8일 탁구 여자 단체전에서 한국의 신유빈 선수와 전지희 선수는 준결승전에서 중국의 첸멍 선수와 왕만위 선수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중국 선수들은 한국 선수들과의 만남으로 인하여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히나 전지희 선수를 경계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전지희 선수가 중국에서 한국으로 귀화한 선수이기 때문인데요. 들리는 바에 의하면 전지희 선수가 한국 귀화를 결심했을 때 중국의 많은 선수들이 전지희 선수의 선택을 비아냥거렸다고 합니다. 한국이 탁구 강국으로 불리지도 않으며 한국인들이 중국인을 싫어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귀화를 하게 되면 당연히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고 선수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정작 멀쩡하게 활동을 하고 있으며 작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는 등의 활약을 보이고 있었으니 경기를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시 경기에서 신유빈 선수와 전지희 선수는 이런 중국 선수들의 경기로 인하여 첫 2게임을 내주었다가 3게임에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4게임에서는 6점 차로 밀리던 와중 동점을 만드는 집중력을 발휘했는데요. 역시나 중국의 벽은 높았는지 결국 1대3으로 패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중국 선수들은 당연히 해당 선수들에게 한국인들의 맹비난이 쏟아질 것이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바로 여기서 중국 선수들이 충격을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한국 팬들이 비난 대신 응원을 보내온 것인데요. 패배에는 항상 비난만 있었던 중국 선수들에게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특히나 금메달을 땄음에도 세계 1위를 꺾었다며 비난을 받은 첸멍 선수는 더욱 어리둥절했던 듯한데요. 현재 이 광경을 직접 목격한 중국인들 사이에서 한국인 팬들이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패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응원을 할 수 있느냐는 것인데요. 정작 중국 선수들에게는 이런 팬 문화가 부러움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내부 관계자에 의하면 중국 선수들이 한국 팬들에게 크게 감명받았다며 이런 팬 문화가 있다는 것이 부럽다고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는 다른 나라로 귀화한 탁구 선수들까지 한국으로 귀화한 전지희 선수가 부럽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이라고 하죠. 몇몇 중국인들은 전지희 선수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면서 특혜로 한국 국적을 딴 것이라서 곧 중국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하지만 여기에는 반문할 내용이 있습니다. 전지희 선수는 특혜로 귀화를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인데요. 직접 시험에 응시하여 귀화를 신청한 바에 있기에 말 그대로 본인의 의지로 한국에 남아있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지희 선수는 사실 탁구에 대한 꿈이 꺾일 뻔한 적이 있었는데요. 중국에서는 성인 대표팀으로 발탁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차세대 유망주였음에도 전지희 선수는 대표팀에 들어가지 못할 위기에 봉착했던 것인데요. 그렇게 좌절할 때 김영석 감독의 권유로 한국에 오게 되었고 제2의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전지희 선수는 한국에 오고 나서 많은 한국인들의 도움을 받았고 그로 인하여 한국에 귀화를 할 결심하게 된 것인데요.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탁구와 한국에게 보답하기 위해서 한국 국가대표팀으로 삶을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열정은 귀화한 지 12년 만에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 보답받을 수 있게 되었죠. 이런 전지희 선수의 활약에 중국 탁구 선수들 사이에서는 한국으로의 귀화를 꿈꾸는 선수들이 생긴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국과는 확실히 다른 대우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눈에 띄는 것은 메달리스트에 대한 대우입니다. 한국에서는 국가대표가 올림픽 금메달을 따게 될 경우 6,300만 원, 은메달은 3,500만 원, 동메달은 2,500만 원 상당의 포상금을 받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이 외에도 금메달을 딴다면 매달 연금으로 100만 원 상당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별도의 지원금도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죠. 그만큼 한국이라는 이름을 빛낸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를 하는 것입니다. 중국의 경우는 정부와 지역 당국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금메달의 경우는 5천만 원 상당으로 알려졌으며 차차 작은 금액으로 나뉜다고 합니다. 지역 당국에 따라 다르기에 한국과 다른 방식으로 측정되는데요. 물가가 다르기 때문에 이만한 지원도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도 별도의 지원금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각각 다르기 때문에 지원을 받지 못하는 선수들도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비인기 종목의 선수들은 그다지 대우를 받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물질적인 면보다는 팬들이 선수들을 대하는 태도가 확연히 차이가 나기에 한국에 오고 싶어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한국의 팬들은 최선을 다한다면 패배를 하고 오더라도 응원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주기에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이런 응원을 받기가 너무 힘든데요. 그렇기에 이런 일들에 상처받은 선수들이 선수 생활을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지 선수가 신유빈 선수와의 관계가 돈독한 것을 보면서 선수 간의 상호관계가 좋다는 것에서도 부러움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중국의 경우 선수들끼리의 경쟁도 심하여 같이 마주보며 웃는 일을 경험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조차도 부러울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이런 혹독함 때문에 중국이 금메달을 많이 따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로 인하여 선수들이 망가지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현재는 중국 내부적으로도 한국처럼 선수들을 응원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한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을 본받는 움직임이 나온 이상 어떤 선수들이든 최선을 다한 만큼 많은 응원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귀화한 선수라도 현재는 한국인인 만큼 한국 국가대표팀의 선전을 응원하겠습니다.